와. 아, 이 면처럼 만드시는 거예요?
네. 면도 있어야 되고.
관리하는 거야, 나도.
제가 뭐 도와드릴 거 없을까요?
괜찮아. 이제 하면 먹기만 하면 돼.
아버지, 선생님, 우리가 좀 뭐 보태면 안 될까, 예?
보태면 뭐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가만히. 이거는 지금 이거 재료가 뭡니까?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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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두부입니까?
국수처럼 이렇게.
아, 두부국수예?
예.
두부국수 들어봤어요?
예.
두부로 국수라는 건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국수도 좀 섞고 이렇게 하려고.
국수랑 두부국수랑 섞어가지고 삶으니까 두부 향이 확 나네.
아, 아, 따뜻하.
그지? 향은 열을 만나면 더 진해지는 것 같아.
네. 아, 맞아요.
그지? 아, 빨리 두부 향 나지?
이름을 따서 한 거구나.
어?
선생님 이거 묵밥처럼 만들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두부 향.
아, 맛있겠다.
오, 선생님 이거 뭡니까? 숙주다, 숙주.
곶감도 넣고.
그러니까 곶감, 곶감.
아, 곶감이 들어갔구나.
아.
아, 두부 한 곳에다가. 오, 오.
이거 면 삶는 거를 죄송합니다. 우리가 딱 이걸 봐놔야 돼. 왜냐면 선생님 면은 특별한 면이 아니거든. 근데 먹어보면 그렇게 쫄깃쫄깃하고 탱탱할 수가 없어.
자꾸 그러면 내가 대단한 일을 한 줄 알아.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뭔가 대단한 비법이 옆에서 볼 때는 쉬워 보이는데
<laughs>
물이 폴폴 끓고 있습니다, 선생님.
김이 폴폴 납니다.
폴폴 올라옵니다. 지금 찬물 바로 넣으시네요.
한번.
그래야지 쫀득쫀득하지.
아, 근데 이거 보기만 해도 지금 너무 그냥 건져서 먹고 싶다.
아. 야, 이거는 진짜 광고다, 광고. 아, 여기 이제.
우와.
와, 색깔 봐.
기가 막히다. 우와. 와. 선생님, 햇볕이 너무 좋으니까 아, 오늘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응? 어. 그러니까.
놀러 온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아, 이거 폴을 위해서 이게 두부국수인데
예. 예, 두부국수.
네.
야채하고 이렇게
맛있겠다.
예.
소면도 좀 넣었어요.
예.
저 이래까지 먹어봤던 비빔국수와는 좀 다를 거예요.
아, 일단 기본적으로 와, 향이.
예. 예.
와, 향기가 그냥
입맛을 엄청 돋구는 것 같아요.
야.
폴이 다이어트에 신경 쓰는 것 같아서 두부국수를 했지.
100%입니다.
너무나 건강식입니다. 제가 완전 좋아하는.
아, 진짜.
형님 아까
야, 이거 우리 저 폴밭 가꾸고
아, 맛있겠다.
네.
진짜 이런 새참이 없다.
최고의 새참이죠.
그러니까
폴이 여기 상 보더니 할머니 집 같다고, <laughs> 할머니 집 놀러 온 것 같다고.
정말요. 소나무며 이런 상이랑.
좀 정겹지.
네.
고향 생각나고.
갑자기 할머니 생각이 막 나네요. 보십시오.
우리 항상 우리 손님부터 항상 먼저.
먹어. 원래 우리는 손님부터야, 항상.
아, 제가 어떻게.
아니, 진짜로.
제가 어떻게.
아니, 진짜로.
그럼 제가 실례를 볼 수가 먼저 한입 하겠습니다. 아, 뭐 어떻게 쳐다보니까 부담돼. <laughs>
침 나올 뻔했습니다. 침 흘릴 뻔했습니다, 진짜.
딱 한눈에 봐도 향만 맡아도 새콤달콤이야.
맞아요.
잘
너무 맛있습니다.
아, 그래.
되게 환영받는 메뉴인 것 같아요. 색깔도 예쁘고 향기도 다채롭고 진짜 맛있어요.
자, 이제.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아, 두부나 파프리카랑 막 다양한 식감인데 두부에서는 고소한 향이 확 터지고 파프리카 팍팍 씹히면서 이렇게 해서 김치로 같이 먹으면 맛있다.
네.
우리 이거 달래김치.
아, 진짜 맛있겠다. 김치 싸가지고. 아, 진짜 부자 된 것 같다.
근데 절대로 집에서 만들면 이 맛이 안 나겠죠?
우리 집 외에는 절대 먹을 수 없어. 선생님하고만 있어야 먹을 수 있으니까.
두부 식감도 너무 좋아. 아, 진짜 면이 스며드네, 그지? 싹 이렇게.
근데 정말 이거 정말 건강식의 다이어트식인 것 같아요. 살도 하나도 안 찔 것 같고.
많이 먹으면 살쪄.
적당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형님 그걸 어떻게 한 입에 다 넣었어요, 형님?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살찐다니까.
이게 뭐예요?
추가 주문한 거지.
누가 추가해놨습니까?
뭐 혹시나 몰라서.
맛있는 거 어떻게 못 찾겠는데.
야, 형님 너무 행복해집니다.
그래도.
형님 드시는 것만 봐도 너무 행복해요.
야, 진짜 이 날씨에 이 공기에 이 맛은 오랫동안 오랫동안 기억에 남겠다.